지금 이 잼못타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잼못타, 잼못타 하드 모드입니다. 잼못타 중에서는 아주 극악난이도 타워이죠. 그리고 여기는 일반 잼못타입니다. 여기는 너무 많이 보셨죠? 그리고 여기 세상에서 가장 쉬운 잼못타부터 가장 어려운 잼못타까지 모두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지 모드부터 시작하시죠. 야, 잠깐만, 이거 초반에 시작할 때 그냥 점프가 없는데?
야, 헤어가 겁나 얇은데?
와, 잠깐만, 여기 그냥 바닥에 다 붙어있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밀리는 것도 없는데?
아, 별로 안 아픈데?
지름길 그대로 있나?
누가?
어, 그대로 있어.
별로 아프지도 않네.
지름길 아래로 떨어지려나?
아! 이거 똑같이 왼오 왼맨이야 얘들아?
나 혼자서 또 뒤에 붙게 됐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반대야, 반대야, 반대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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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반대로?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아, 지그
ONO야.
어, 뭐야, 이거.
O, N, O.
ON ON.
오, 반대구나. 야, 잠깐만, 이거 이지 모드인데 여긴 또 이렇게 돼 있네?
음.
야, 진짜 은비도 올라온다 이거.
<laughs>
야, 이거 은비가 올라온다고?
아, 왜 그래? 나 원래 잘해.
이지 모드긴 하다.
야.
나 원래 잘해.
진짜 이지네.
왜 그래?
근데 뭔가 약간 일반 그 우리가 하는 잼못타랑 조금씩 달라.
그렇다고 막 엄청 쉬운 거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나는.
아, 여기도 이렇게 바뀌었구나. 이거 부분은 그대로네.
오. 그니까.
아, 나 여기서도 떨어지네.
오, 뭐야?
어어어어. <laughs> 꽥 떨어졌는데?
어, 오케이.
얘들아, 왜 못 오고 있어?
어허.
이지 모드인데.
얘 핑거 어딨냐?
그니까.
아, 안되겠다. 이거
얘 핑거 어디?
나 지금 곰숭이랑 같이 가고 있어.
원활한 리뷰를 위해서.
그래?
거기 지름길 있어.
어디?
그러게, 여기 지름길은 똑같이 있네, 잼못타랑.
올라.
날아라 슈퍼보드! 따라라따다
뭐야,
야, 야, 뭐야, 이거.
따따따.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야, 야, 반칙.
훗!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마법약 환자.
뭐야.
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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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리뷰해야지 우리.
<laughs> 아, 맞네, 맞네. 야, 야, 얼마냐, 그거.
여기 있어. 하얀색, 하얀색.
이거 300 로벅스. 아!
어.
뭐, 여기 있다?
날아라 슈퍼보드!
<laughs>
아, 여기 이렇게 다르구나.
왜 얼른 위로 올라와.
그니까, 야, 여기 좀 다르긴 하다.
야, 여기 그게 없네.
여기 벽이
야,
오!
없어졌는데?
우와, 이거 흔들려, 흔들려.
야, 확실히 잼못타 느낌은 난다.
야, 미로가 미로가 아닌데?
야, 뭐야, 이거.
왜?
그니까.
왜?
미로가 그냥 통과할 수 있어.
아. 미로가 통과할 수 있다고?
뭐 길이 꼬불꼬불 안 해.
그냥
야, 여기 회오리 원래 4칸인가 5칸인데 2칸씩으로 줄었다.
그니까.
어.
여기 지름길 있나?
애들 왜 안 오지?
어, 있다, 여기.
여기 지름길은 다 그대로 있네.
아, 잠깐만.
여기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네.
오!
어, 여기 길 어디야?
야, 이 구간은 <clears throat> 타코가 월업했던 구간
여기 길 어디야?
거기,
아니야?
여기 거기잖아. 원래 막 앞으로 가지는 곳.
맞아.
헉?
그거 다 바꿔놨네.
완전 쉽네. 야, 이게 확실히 쉽긴 쉽다.
그니까.
보자.
은비가 보라색까지 왔어.
우리 안녕.
야, 진짜?
<laughs>
야, 개쉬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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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렇네.
웃긴 거 아니야?
원래
은비가 저기
야, 뭐야.
일반인데
오!
완전 쉬운가 본데?
<laughs> 타코 뭐야. 야, 핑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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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타코가 핑구 죽였다.
타코가 나 죽였어.
어?
아,
타코가 양탄자 타고 와가지고 핑구 밀어버렸어. 야, 여기가 이거 하나로 줄었다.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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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어.
하나다, 이거 하나다.
야, 개 쉬워졌는데? 야, 이거 뭐야.
하나다. 완전 쉬워졌고, 여기가.
외출 밑에 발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외출.
발판이 엄청
오,
야.
커졌어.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래?
외출이 완전 쉬워졌어.
오.
5칸이 됐어. 8칸인데 원래. 여기 올라와 봤는데
어, 여기 뭔가 좀.
뭔가 좀 달라지긴 했네. 이거 쉬워졌어 확실히. 이제 연습은 끝났다. 진짜 잼못타를 깨러 가라. 이렇게 돼 있는데? 위에 올라오니까?
오?
오.
오.
근데 이걸로 연습이 되나?
<laughs>
그니까.
<laughs> 연습은 안 될 것 같아.
사요나라.
나는
자, 갑시다. 사요나라. 하나, 둘, 셋, 고!
가자.
사요나라 보쿠노
예!
와, 야, 이지 모드 하고 오니까 어려워 보이는데, 좀?
얼마나
오케이.
가보자.
어려워졌을지 이지 모드 하다가 하면 무슨 느낌일지.
예.
야, 근데 초반부터 어렵긴 한데? 아까 그거 다 이어져 있었잖아.
그니까.
그니까.
야, 아까 이거 완전 얇았는데, 저거. 회오리.
그러니까.
실력이 너무 느슨해졌네.
뭐야, 여기 아니잖아.
그니까, 그니까.
<laughs> 타코 뭐해?
아니, 길을 몰라, 여기.
여기잖아.
길을 몰라.
왼쪽이다.
아, 타코 그거구나.
어?
타코 맨날 저 지름길로만 다녀서 저거 모르는구나.
어, 맞아. 나 여기 몰라.
그렇네.
와, 그런 발상이 되는구나.
<laughs>
와. 아니, 어쩐지 길을 모르길래 뭔가 했네.
와, 지름길 아니면 안 가네.
야, 아까는 X자에 그 선 하나밖에 없었는데, 여긴 십자가로 다 돼 있네.
아! 없어.
여기 다섯 칸
그니까.
그러게.
야,
여기 아까 세 칸인가?
가자.
네 칸 아니었어, 여기?
두 칸이었을걸?
두 칸이야? 야.
어, 여기 벽 생겼어.
<laughs>
여기 없었어, 여기.
맞아.
아, 그래? 벽 없었어?
여기 더 힘들어, 그래서.
그리고 여기 도는 거 없었고, 킬파트.
맞아.
아, 맞아, 맞아. 이거 안 없어졌는데, 이거.
어휴.
그래도 여기는 이렇게 갈 수 있지롱.
여기 흰색 구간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길을 헷갈리기 시작했어.
어, 여기 이거 없었어, 아까.
뭐?
이거, 여기 미로 있었는데.
어,
뭐야.
야, 우리 미로로 가자, 타코야.
어,
우리 미로 리뷰하자.
여기도 안 흔들리네.
아니?
원래 이거
아, 씨,
어, 어,
흔들렸는데.
아니.
깔끔한데? 어!
어, 어,
밑에 곰숭이다.
어, 어,
야.
어? 어딨어?
야, 나, 야, 나 혼자서, 야, 나 혼자서 멘트 못 쳐,
야, 여기 연두색. 기다리고 있을게.
빨리 갈게.
빨리 와.
뭐라고?
혼자서 멘트 못 쳐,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빨리.
나는 또 뭐 말하려나 했는데.
<laughs> 나 혼자서 못, 멘트 못 쳐.
오케이. 꽥 가자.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아,
곰숭 여기 원래, 뭐야.
가자.
<laughs> 같이 리뷰하려 했는데. 여기도 다 바뀌었네. 원래 이렇게 5칸씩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됐어. 여기도 원래 이거 하나만 있었죠? 두 개가 생겼고. 민트.
오, 민트다. 민트 왔어.
테스터 기다려야
뭐? 은비가 민트로 왔다고?
야.
뭐야, 은비, 어, 뭐야, 은비 왜 저기 있냐?
오, 야, 나 여기 처음 와봐.
뭐야.
처음 와봐.
우리가 다른데?
어, 안녕, 거기.
안녕.
처음 와보는 건 많이 속상한데?
가자. <laughs>
<laughs> 좀 약간 측은해진다.
<laughs>
우리도 외출 갑니다 이제. 아까 5칸에서 이제
예.
어,
8칸.
오케이.
은비는 오늘도 못 깼다.
<laughs> 오, 여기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거 아까 없었던 것 같아.
아까 이제 잼못타 깨러 가라 했잖아.
그래, 여기는 급식 탈출하러 가라네.
헉.
근데 우리는 오늘 급식 탈출하러 안 가고 마지막 잼못타 하드 모드로 한번 가보자고.
뭐야?
어!
하나, 둘, 셋, さよなら!
어!
가자!
뿅!
타코야, 너밖에 없다. 가능해? <laughs> 근데 이거 좀 긴 하는데
일단 해볼게, 일단.
어.
일단 한번 해보자.
해.
가보자.
이건 타코도 힘들겠는데?
그니까.
이거는 끝까지는 못 올라갈 것 같고 그냥 도전만 해보자.
야, 뭐야.
초반부터 이게
야, 은비야, 너 잘 간다.
지금 타코.
맞아?
아!
<laughs> 야,
야, 야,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여기?
뭐야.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오, 야, 야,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어,
이야,
야, 잠만.
뭐 할 수가 없는데?
그니까
야, 이거 내가 비교하면서 멘트 쳐야 돼?
이야.
어.
어.
너가
아, 망했다.
타코야, 너가
리뷰해줘야 돼. 너밖에 리뷰해줄 사람이
너밖에
리뷰해줘야 돼.
없어.
없다.
예.
내가 떨어지는 속도가 더 빠를까? 시청자들이 좋아요 누르는 속도가 더 빠를까? 당연히 시청자 좋아요 누르가 빠르겠구나.
아니, 구독은 힘들걸?
구독은 힘드나?
어, 도전해보세요, 다들. 타코, 나도 가고 있어. 어?
잘 와.
요, 요, 날아다닌다.
날아라 슈퍼보드!
으이,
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와, 여기가 이렇게 바뀌었고 원래 이 정도 난이도가 아닌데 지금 하드
아이,
아, 여기 봐봐.
모드가 어렵긴 하네.
야, 여기 겁나 얇아졌어.
야, 꽥, 여기 봐봐.
<laughs>
여기 너무 얇아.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저기 타코가 지금 올라오고 있으니까 타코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그만하자.
그래.
깔끔하게.
아, 나,
타코 어디까지 갔어?
와!
흰색.
와,
여기 좀 많이 올라왔어 타코. 그래서 아까워가지고.
나도 흰색에서
야, 이씨. 나 제작자, 진짜.
떨어졌어?
<laughs> 타코 깊은 빡침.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제발,
입박.
야, 잠깐만, 타코 여기까지 왔어. <laughs> 이걸 한다고?
제발.
와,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
오, 야야, 타코 피 없어, 피 없어. 야, 타코 연두색까지 왔네 또? 그 와중에?
좋았어, 좋았어.
야.
야, 타코 왜 이렇게 잘하냐?
진짜 이거 깨겠다는 의지인가봐. 진심으로. 진심 모드인 것 같은데?
우와.
이야.
오, 노란색까지?
오케이. 가보자.
오, 타코 개 잘해.
이야.
아우,
야!
우와.
흰색이라서 안 보여, 회오리가.
아. <laughs>
우와!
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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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쳐, 피쳐, 피쳐.
어허.
오! 타코 할 수 있어.
아니, 흰색으로 해놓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안 보이잖아요.
여기 엄청 길어.
어, 뭐야.
오!
여기 엄청 긴 점프야.
야, 이거 깰 수 있나? 우와!
이야.
진짜.
긴 점프야.
야.
겁나 잘해.
오케이.
와!
우와, 잘한다.
아, 오케이. 그럼 깨보자.
우와!
깰 것 같아.
어.
어!
오! 와, 뭐야!
아니, 뭐야?
이야. 뭐야, 타코.
와,
이거 월업해서 깨는 게 맞는 거야, 애초에?
아.
월업하는 구간이 아닌 것 같긴 한데 저기.
어우,
이게
<laughs>
어우야.
꾀쿠로의 희망?
야,
마지막 희망. 야, 여기 진짜 어렵다.
야, 이건 트롤짓도 못하겠다. 트롤짓을 어떻게 해, 이거는.
아, 이거.
야,
오, 야, 개빨리
오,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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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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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타코 개 잘해.
야, 이거 진짜.
야, 오, 오,
어? 이게 돼? 오?
가나?
야, 야,
<laughs>
너 봐.
근데 여기 말도 안 되게 어려움.
야, 완전 잘해. 오,
타코야, 천천히 해, 천천히.
아니, 난 프로야.
어,
불가능이야. 그냥 가야 돼.
아, 쉽지, 이런 거.
오!
아, 쉽지.
야,
아, 내가 이런 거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야, 타코
아따가.
와.
아!
야,
나는 보지도 못하고 죽는데.
고인물이야. <laughs> 얘 웃기네.
어.
갈 수 있어.
하나.
오,
이거는 쉽지.
오케이.
야, 왜 이렇게 미끄러워 저거.
오케이.
뭐야?
죽어지는데?
오케이.
<laughs>
뭐야?
도착!
와!
<laughs>
오, 깼어.
깼어 이거를?
와!
야,
와, 타코 이걸 깼어?
자, 그러면 오늘 잼못타 이지 모드, 하드 모드, 일반 모드까지 리뷰를 해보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저희 크루원 유튜브들도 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예.
안녕.
안녕.
안녕.